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2021년 8월 첫째 주 8월 1일부터 8일까지 주간 운세 예보 시작할게요. 8월 첫째 주에는 중요한 구조들이 좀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고요. 특히 이제 토성 AR이 중요하죠. 그거 외에도 첫머리에 미리 말씀을 드려야 될 게 뭐냐 하면은, 천왕성하고 고래자리 알파성인 이제 멘카르 얘네들이 만나는데, 천왕성하고 유효회합을 이루는 구간이 이게 정확히 따지면 7월 초? 7월 3일? 그때부터 거의 9월 말까지예요. 얼마야 그러면? 거의 한 3개월? 12주는 넘거든요. 이론적으로 12주 정도 사이에 이 멘카르랑 천왕성이 유효회합을 계속 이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멘카르랑 가장 가까워질 때가 7월 말 8월 초예요. 그래서 가장 강성하긴 한데 그래도 유효기간 자체는 거의 3개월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천왕성이 도중에 8월 19일, 20일, 8월 20일에 역행 정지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도수에서, 안 그래도 세외삼행성이 느린데 정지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거의 같은 도수에서 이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하필 그 도수에 흉성인 멘카르가 있는 거지. 자, 근데 멘카르는 원래 사실상 흉성입니다. 토성, 화성 속성에 끼지 않는 순수한 토성 속성의 그런 흉한 앙성인데, 이게 또 천왕성하고 만나면 유리한 부분들이 좀 생겨요. 예를 들어 가지고 큰 돈으로 이어질 만한 특허를 내기 좋다든가, 신기술을 사용한 제품하고 서비스를 런칭한다던가, 혹은 뭐 블루오션, 아직까지 대중한테 친숙하진 않지만 앞으로 몇 년 사이에 대박을 낼 수 있는 그런 기술들 있죠. 그런 기술들에 관련된 박람회나 컨벤션 같은 걸 열기에 괜찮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연구나 비즈니스 측면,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연구를 통해서 나온 기술을 비즈니스로 잇는 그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천왕성 멘카르 조합이 상당히 괜찮아요. 그런 점에서 볼 때는 그 멘카르가 흉성이긴 한데 천왕성하고 만나면 오히려 유리하고 이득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일적인 부분은 그런데 인간관계, 연애, 결혼, 그리고 궁극적으로 협조나 제휴라는 측면에서는 완전 꽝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미 친하던 사람들하고 다투고 등을 돌리고 이런 일들이 자주 발생하고, 특히 뭐 이미 동거하고 있던 연인이 헤어지거나 부부가 이혼하거나 혹은 아주 오랫동안 거래를 하던 거래처랑 계약 만료가 돼가지고 이제 거래가 끊기는, 그러니까 재계약을 안 하는 거죠. 갱신을 안 해버리는 그런 식으로 거래가 끊기는 일종의 관계 단절 같은 게 일어나기가 쉬워요. 그래서 natal chart에서 주요 감응점이나 행성이 고정궁 13도에서 15도 사이에 위치한다면, 특히 타임 로드가 이런 경우에는 이 3개월 동안 <laughs> 좁게 이런 그 멘카르 천왕성 특유의 헤어지는 그런 사건이 잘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관공서나 기업 측면에서는 그 기존의 조직을 분리하는, 그러니까 분사한다던가 혹은 비대해진 조직을 잘라가지고 다른 작은 부서로 만든다든가 이런 조직 개편을 계획하고 있으면 오히려 이 시기가 되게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비대해져 있던 걸 찢어가지고 작은 걸 만드는, 단단히 붙어있던 것들을 떼어내서 찢어버린다, 뭐 이런 부분에서는 이거를 의도하고 계획하고 있다면 오히려 이 천왕성 멘카르 조합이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어쨌든 아주 길게 유지되는 천왕성 멘카르는 고까지 하고, 8월 1일에 수성이 프레세페랑 만납니다. 사자궁 7도. 뭐 정확히 말하면 7월 31일 오후부터 8월 1일 오전까지. 정확히 말하면 7월 31일 밤이라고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이때 수성이 프레세페랑 만납니다. 자, 뭐 대흉성이다 보니까 타임 로드 수성인 분들은 이런저런 흉사에 휘말려서 고생하기가 쉬워요. 뭐 뜬금없이 교통사고가 난다든가, 안 싸우던 사람과 다투게 된다든가, 정말 엄한 일로 신고를 당하거나 내용증명을 내용증명이 오가게 된다든가. 근데 장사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프레세페가 그렇게 나쁜 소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물건을 팔고 이문을 남긴다, 이런 상업의 기본적인 노선이 있는 데에서는 오히려 프레세페가 정작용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제일 좋은 건 양으로 승부해야 되는 박리다매형 소매업 있죠. 뭐가 있을까? 뭐 다이소나 유니클로 같은 게 있을까요? <laughs> 어쨌든 그런 되게 싼 돈으로 많이 팔아야 남기는 그런 데에서 그런 어떤 서비스라든가 그런 소매 형태에서는 이 수성 프레세페 조합이 좋은 소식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날에 바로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수성이 태양하고 외합, 그 superior conjunction을 이룬 다음에 곧바로 토성이랑 대립각을 맺어요. 이게 8월 2일입니다.
8월 1일 오후부터 8월 2일 오전까지 사자궁 수성이 보병궁 토성이랑 대립각. 이때는 일단 태양하고 토성 사이에 갇히기 때문에 일종의 아주 짧은 BCG도 비슷한, 근데 태양이라는 게 사람 패는 그런 흉성은 아니지만 그 권위와 규율로 사람을 좀 올가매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압박이 심한 거지. 그러니까 옴쭉달싹 못하는 사이에 아무것도 못하고 밟히기만 하고 지나가는 <laughs> 그런 처지가 되기가 쉬워요. 그리고 또 토성 때문에 가지가지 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의사소통이 틀어막히는 그런 상황들. 필요한 전화를 안 받고 이메일은 스팸으로 분류돼서 읽히지 않고 톡은 읽은 표시가 안 뜨는 거죠. 실제로 받든 안 받든 간에. 그러니까 뭔가 좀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막힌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렵사리 대화가 돼도 평소에는 좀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도 이상하게 딴지가 들어오면서 자꾸 진행이 안 돼, 짜증나게. 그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게 8월 1일 일요일 저녁에 그럴 공산이 커요. 왜냐하면 태양하고 수성이 가깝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타임로드 수성인 분들은 이렇게 답답한 처지에 빠질 확률이 높고요. 타임로드 토성인 분들은 별로 연락을 받고 싶지 않은데 전화와 메시지가 자꾸 와서 귀찮아지는 정도로 넘어갈 공산이 큽니다. 자, 그리고 8월 이때쯤이죠. 8월 첫째 주에 가장 강력한 구조, 토성 AR이 있습니다. 태양하고 토성이 정확히 대립각을 맺어서 외행성인 토성이 AR 상태가 되는 게 8월 2일이에요. 근데 AR의 특징은 applying일 때 뚜렷하다는 거니까 정확히 얘기하자면 한 7월 27일부터 8월 2일까지 그냥 쭉 AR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1년 중에 토성이 물리적으로 지구에 가장 가까워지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집단하고 국가 측면에서 여권하고 야권이 죽일 듯이 헐뜯거나 혹은 사측하고 노조 측이 극한 대립하다가 막판 협상을 한다든가 좀 사람 좀 많이 피곤하게 만드는 일이 여기저기에서 벌어질 수가 있어요. 자, 개인적인 측면에서는 타임로드가 토성인 분들의 경우에는 지난 그 토성이 역행정지 접어들고 역행하면서 지난 두어 달 고생하면서 진행시키던 일들이 이제 좀 큰 고비를 넘기면서 한숨 돌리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기가 쉽습니다. 최소한 앞으로 두 달 동안은 지난 두 달만큼은 빡시게 움직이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한숨 돌린 채로 시행착오를 거치는 겁니다. 자, 반면에 타임로드가 태양인 분들은 어떠냐? 난감한 문제가 닥치고 주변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혀. 그러니까 내 뜻이 있는데 내 뜻을 펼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뜻을 꺾고 타협해야 되는, 이를 갈면서 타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겪으면서 스트레스를 좀 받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중요한 일들, 특히 이제 토성 타임로드, 이 주변에 7월 말부터 8월 초까지 관련된 사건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오는 구조가 수성이 여기 천왕성이랑 사각을 맺는 구조입니다. 금오궁 천왕성, 사자궁 수성, 8월 4일. 이때는 여전히 멘카르랑 유효 회합을 맺고 있죠. 천왕성은 쭉 맺고 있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수성이, 속도가 빠른 수성이 천왕성을 건드리고 가면서 천왕성 멘카르 회합의 조합이, 회합의 의미가 좀 더 사건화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날 전후에. 그래서 타임로드가 수성인 분들은 좀 큰 파도에 휘말려 드는 거죠. 생각지도 못한 득을 보거나 혹은 새우 등 터지는 식으로 억울한 신세 빠질 공산이 큽니다. 왜냐하면 천왕성 멘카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적으로 연구나 특허 비즈니스 쪽으로 쓰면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만약 수성 타임로드인 분들이 이 파도에 쓸려가면 자기도 덩달아가지고 이득을 보는 거예요. 편승하는 거죠, 흐름에. 근데 거꾸로 그런 거 없이 뭐 누군가 싸우는데, 분열하는데, 인간관계, 제휴, 계약 이런 데 이제 끌려 들어가면 새우 등 터지는 꼴이 되는 거예요. 큰 놈들 사이에서. 그래서 그런 경우가 뭐 한두 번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수성 천왕성 사각에는 수성하고 천왕성 자체의 어떤 문제, 갑자기 뜬금없는 연락이 와가지고 일이 틀어진다던가, 아니면 갑자기 좋은 소식이 와가지고 깜짝 놀란다던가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사실 이번 8월 4일, 8월 초에 수성 천왕성 사각은 천왕성이 등에 업고 있는 멘카르, 천왕성 멘카르 조합의 의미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할 거예요. 예, 걔네들이 멍석을 깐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2021년 8월. 여러분, 8월은 딴 게 없어요. 세 번째 주. 세 번째 주 18일, 19일, 20일, 21일에 모든 것들이 다 물려있어. <laughs> 몰빵입니다. 8월엔 가장 강력한 구조들이 8월 셋째 주 19일, 20일에 몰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 구조들은 있기는 하지만 걔네들의 무게를 넘어서질 못합니다. 그나마 유일한 게 8월 2일 첫 번째 주에 들어오는 토성 AR 정도. 나머지 중요한 것들은 셋째 주에 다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2021년 8월 첫째 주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